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많은 팀들이 원했던 목표를 향해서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많은 볼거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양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이곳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멋진 승부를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대한민국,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경기 초반부터 탐색전으로 갈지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팀 모두 준비한 플랜대로 경기를 주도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을 거예요.
중거리 슈팅! 수비가 반응하기 힘든 타이밍에 좋은 크로스를 올려줬습니다.
네, 묵직한 힘이 실린 슈팅이었는데요. 제대로 걸린 느낌이었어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선수죠. 루이스 피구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포르투갈 황금 세대를 대표하는 선수죠.
슛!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바르셀로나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반바스텐 열린 공간에서 공을 잡았거든요. 침착하게 결정지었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바르셀로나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리오넬 메시, 니콜로 바렐라, 음바페, 네이마르, 반바스텐 스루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왔어요. 베르고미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공간을 봤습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니콜로 바렐라 왼쪽 측면으로 네이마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말디니, 피구, 루이스 피구 왼쪽 측면으로 리오넬 메시, 라민 야말. 이번 경기에서 큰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메시 네이마르 역습입니다. 자, 왼쪽 봤어요. 네스타 전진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열렸어요.
오, 이거 좋은데요?
먼 거리 슈팅! 바르셀로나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니콜로 바렐라, 음바페, 어떤 상황에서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죠. 페드리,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피구 붙었죠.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수비가 붙었습니다. 페드리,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때립니다. 대한민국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스코어는 동점, 다시 균형이 맞춰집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Gol de Corea del Sur. Marcó en el minuto 30 el dorsal 10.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 이거!
때립니다. 수비를 뚫어내고 슈팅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좋은 판단이었어요. 패스할 수도 있었지만 공간이 열린 걸 보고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피구 크로스, 헤더! 이걸 막아 위험한 상황입니다. 계속되는 공격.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말디니 뒷공간을 노립니다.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박스 안쪽으로 페드리, 메시, 메시! 대한민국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메시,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Gol de Corea del Sur. Marcó en el minuto 42 el dorsal 10.
개인 드리블 돌파로 이런 찬스를 만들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없겠죠.
Messi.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이제 앞서 나갑니다.
네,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거든요. 충분히 재역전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안심하기는 이르죠.
음바페, 전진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있어요!
슈마이켈, 멋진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Habrá 2 minutos de descuento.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뒷공간을 봤습니다. 기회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전반전 2대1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네요. 다음 득점을 어느 팀이 성공하느냐에 따라 후반전 경기 흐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2대1로 앞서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출발합니다. 리오넬 메시, 오늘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절정의 골 결정력이에요. 이 정도 경기력이라면 해트트릭을 기대해봐도 되겠는데요.
테오 에르난데스, 공을 빼앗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레이카르트, 속지 않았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띄웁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피구 크로스. 로날드 아라우호, 니콜로 바렐라, 음바페, 베르고미, 페드리, 레이카르트, 메시, 받을 수 있을지. 슛! 음바페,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더라도 골키퍼를 당황시키기에는 충분했어요.
로드리, 니콜로 바렐라, 반바스텐 왼쪽 잘 봤습니다. 라민 야말, 피구, 줄쿤데 가로챕니다. 니콜로 바렐라, 반바스텐 가로챘습니다. 로드리, 네이마르 제쳐냅니다. 니콜로 바렐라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음바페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자, 돌파하고 슈팅까지 슛!
아, 1대1 상황. 슛! 대한민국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제 두 골차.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Gol de Corea del Sur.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Marcó en el minuto 66 el dorsal 5.
대한민국 2점 앞서 나갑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레이카르트 한번 돌파할까요? 라민 야말 때립니다.
아,
아하, 잘 때렸지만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슈팅 능력만큼은 뛰어난 선수죠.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멋진 슈팅이었습니다.
공이 너무 휘었습니다. 대한민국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파울로 말디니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반바스텐, 슈마이켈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슈마이켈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살라, 모하메드 살라 크로스. 대한민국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슛! 바르셀로나 들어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로드리 좋은 위치에서 공을 잡고 그대로 꽂아넣습니다.
아, 위치 선정 굉장히 좋았어요. 골문 바로 앞이었다 보니 수비가 대응하기 힘들었죠. 결정적인 기회를 확실하게 집어넣었습니다.
바르셀로나 한 점 따라갑니다. 괜찮습니다.
네, 침착하게 차이를 좁히는 데 성공합니다. 이대로 동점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면 이 경기 아직 모릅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로드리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가레스 베일 어떻게 할까요? 기회가 왔습니다. 슈팅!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네이마르 오른쪽으로 길게. 살라, 살라, 파트릭 비에이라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살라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Habrá 3 minutos de descuento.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추가 시간은 3분입니다. 리오넬 메시, 페드리, 로드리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음바페, 메시, 경기 종료. 대한민국 역전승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